수민아, 여기는 배 아니야, 배.
수민아, 너 배다, 배. 지금 밖에 가자. 우리 배 탔어.
와, 남해 대교다. 두 개가 있네. 슝. 우리는 지금 대도로 가고 있습니다. 대도. 저 바다 건너편은 남해고요. 저쪽은 하동입니다. 우리는 지금 대도로 가고 있습니다. 대도.
누랑 보경이 처음 갑니다.
외할아버지 만나러 대도를 가고 있어요.
수민이도 안 와봤나?
수민이 와봤지.
언제 왔지?
고양이랑 놀았잖아. 어, 건도야 지금 아니야.
그치? 어디 가볼까? 여기 가볼까? 아, 저기 가볼까?
어. 건도야, 어디 가니?
와.
추워.
어, 이제 집에 다 왔어. 집에 가서 쉬하자. 건도야, 우리 뭐 탔어?
바다가 예쁘지요? 조심해. 보경이가 조심해야 하네. 건도야, 바다 어때? 바다 예쁘지? 근데 조심해야 돼, 건도야. 큰일 날 수가 있어. 알겠지?
네.
바다가 반짝반짝하지? <laughs> 반짝반짝하네.
지아다.
어?
누나.
누나?
엄마.
엄마랑 언니는 지금 오고 있어. 여기는 대도. 대도?
바다.
어, 바다. 바다 예쁘지? 바다 빠지면 큰일 납니다.
네.
조심하세요.
네.
고양이 야옹아. 어이구, 건도 조심해라. 어, 이리 나와 이제. 거기는 다른 사람 집이야. 나오세요.
동영이는 나왔고. 건도도 오세요. 건도야, 빨리 와라.
저건 뭐지? 코알라.
바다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문자 따로 까고.
뒤에서
됐어.
저런 작은 배 같은 아니 이제 바다.
엘사예요.
아니야, 엘사다. 바로 지금부터 차 줄 선다. 세배 줄 선다.
줄 선 거예요.
어. 아침 나가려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
어디로 갈까요?
그 안으로 들어가요.
아, 여기로 안으로.
어.
오, 예쁘게 해놨다. 빵 많다. 와, 길이 생겼네.
저는 저길 들어가요.
네. 우리 이제 안 오네.
길 꽃 봐라, 야. 밖에 꽃을 심었다. 꽃 심는 사람들 뭐 아래편 막 방송에서 올라가니까 참 좋다.
아, 그렇네. 여기 다 어찌 길을 이렇게 냈대요.
맞아.
사자다.
맞아, 맞아, 맞아다.
화장 안.
악몽이다. 이거는 왜?
안 움직이고 있지?
엄마.
헉, 여기 다 차가 지나가네. 와.
학교
야, 학교에서 놀고 가나, 그럼?
금모래 힐링 펜션. 학교를 이제 그걸로 만들었다.
네.
조선 선장입니다.
와.
저 배너리 섬 저거 찍어놓으면 멋있다.
아, 이쁘다. 여기서 잘 안 나온다.
올 때는 이리 안 온대.
아, 그래?
어.
와, 여기는 이쁘다.
노란
이쪽에 이렇게 노란 거 찍고라 해서.
네? 노란가요?
수미도 이렇게 앉으세요.
건도야, 보경아.
아, 내려온다.
여기는 대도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와우. 어때, 수민아, 후크 선장?
근데 호크성당 안에 거미도 있어.
그렇군. 뭐? 아, 저기 빨간색, 하얀색?
여기.
저 뭐지? 뭔지 모르겠네.
이거는 잠시도 10초도 가만히 안 있네.
어.
지금 뭐
세 명 좀 안에 앉아서 사진 찍고 싶은데. 저 앉아.
진짜 예쁘다.
보여줘.
내가 5명 찍어줄게.
문제 같은데? 어때? 문제지?
이도 손 떨어져. 에이, 깨진다. 움직여 잘 먹는다. 그럼.
우경아, 맛있니? 응? 점프? 응? 점프하네. 너 맛있니? 응?
조금만.
아,
어머, 웬일이야?
귤 맛있네.
근데 이거 초코도 하나 줘.
어, 귤 맛있네.
수민아, 니 손 안 더럽나? 손 좀 닦아줄게.
아, 우리 쌍둥이들이 아주 잘 나눠주는 쌍둥이가 되었네요.
그렇네요.
건도가 착한 건도가 되었네. 우경이는 원래 착하고. 맛있네, 이거.
어, 가을 풍경입니다.
아, 수민 노래 잘하네. 가을 바다다 가을.
랄랄라 노래 부르며.
이 다리로 부서뜨리고 여기 나오는 거 같아요.
야야야. 야야야. 감치도 커피 마시나.
어서 빨리 가자.
온도요?
배가 떠났네, 수민아.
아빠, 어서. 아, 나도 또 타고 싶은데.
수민이 너 좀 이따 탈 거야. 저거 타고 나가야지.
저 사람들은 왜 탔어?
어?
저 사람들은 왜 탔어?
저 사람들도 이제 육지로 가려고 탔지.
여기도 육지잖아.
여기는 섬이야.
섬도 육지잖아.
어?
섬도 육지잖아.
아니야, 섬은 섬이야.
응?
아, 뭐 육지라고 할 수도 있지.
아니, 육지인데.
맞아. 음.
건도가 우리가 제일 1등이고 저 두 마리 우리가 1등.
네.
차 엄마! 이렇게 나도 다니는 거.
수민아 조심해야 돼, 근데. 빠질 수도 있으니까.
아까 저기에서 많이 안 놀았어.
응, 맞아.
엄마한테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
이제 갇혔어, 수민이는.
왜?
배 타고 저기로 수민이는 가야 돼.
저기.
어.
근데 왜 배 타지 않고 걸어가봐요?
어? 아, 이제 탈 거야. 이제 출발할 거야.
아빠 여기 문어가 살아있어요.
네, 문어가.
나도, 나.
학생들이 타고 싶다고 해서.
출발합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내 얼굴 나오게 하지 마.
어.
앉아있어. 거기 앉아있어야 돼. 자, 우리 건조한테 할까요? 이렇게 안아줘요, 동생들을.
배가 움직인다. 와, 빠르다.
우리는 앉아있어야 돼. 너희 앉아있어야 돼. 멀리 가야 돼. 누나한테 앉아. 수민아, 건조랑 구경 이렇게. 그냥 꽃게야.
응, 근데 왜 살아 움직이는 거 같아?
문어도 다 살아있거든요.
지금 근데 지금도 왜 움직이는 것 같아?
와.
물이 없는데?
응?
물이 없는.
와.
와, 꽃게다.
<laughs> 어깨가 물,
아빠,
<laughs>
꽃게다.
왜?
동영아, 꽃게 안녕해라.
꽃게가 많다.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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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밑에 봐. 움직이지 마라.
찍고 있나? 동영이 괜찮아?
동영아, 괜찮아, 괜찮아.
수민이 여기 내려.
꽃게 안녕. 꽃게 안녕해라. 도영아야, 꽃게 안녕해라.
아, 무서워. 깡 물어보네.
엄마, 무서운
아, 이제 안 무서워. 이제 안 무서워.
우리나라에서 네, 이런 동물 탈출 책에서 나와.
아이고, 더 까자주네.
고맙습니다.
없나 봐.
근데 왜 있다고 했어, 이거?
몰라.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려고 어떡해요.